곡궁 뭐 이온 충격기 같은 거 만들 수 있으면 그냥 포식자로 스타트하는 것도 괜찮아서, 그 다음에 뭐 곡궁으로 정찰대로 넘어가는 게 요즘 기본적인 빌드업 중 하나죠. 뭐 달로 시작하느냐 뭐 포식자로 시작하느냐가 정찰대 핵심 방법, 플레이 방법 중 하나입니다. 모렐로 무난하게 모렐로 띄우면서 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일단 3포식자가 나왔으니까 포식자로 스타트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네요. 좀 쓸만한 템이 좀 일찍 나왔으면 좋겠네요. AP 어차피 이자 지금 받기 힘들지 않나? 2, 3, 4, 5, 6 하려면은 페어를 하나 팔아야 되는데 어차피 뭐 템 넣는다고 이길 수가 없네요. 이성 2개. 뭐 요술사 쪽 방향이 조금 무난하지 않나? AP가 많기 때문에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겠고, 아니 다이애나가 이성이 나오면은 모렐로 같은 걸 만들어갖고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노틸이 떴네. 무난하게 왼쪽 세 개 딱 팔면서 넘어가면 되겠네요. 모렐로를 누가 쓸 거냐인데 지금 굳이 만들어줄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무난하게 팔고 이자 받고, 얘가 이제 용병으로 좀 사용되지 않을까. 지금은 4레벨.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노틸러스보다 쓰레쉬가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초중반에는 사바다를 맞춘다든가 하는 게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바다 쪽으로 가겠다, 사바다 쪽으로 가겠다. 이걸 좋네요. 어차피 이긴다고 뭐 이자를 가져올 수 있는 건 아니고, 모렐로는 뭐 여기 넣어두죠. 일단 이렇게 들어갈까요? 차라리 이거 팔면서 뭐 이자 받는 방법도 있긴 한데 뭐 이거 그냥 넣으면서, 그럼 모렐로를 장착시켜 놓을 친구가 없어서 그냥 이거 이길 수도 있나? 한 번 정도 이기면 뭐 나쁘진 않겠죠? 지금 필요한 템이 딱히 없어가지고
이건 네 거야.
차라리 수호천사 같은 걸 준비해두는 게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거 두 개 팔면서 이자를 받을 수 있겠네 이러면. 3원짜리 갑옷 먹어두죠. 뭐 솔라리가 될 수도 있고요. 좀 맹찰대가 유행이기 때문에 솔라리가 있는 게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고. 아, 이거 팔죠. 이자 받겠습니다. 아, 이게 나왔네 근데. 오야.
이제 돌이킬 수 없어.
갑옷은 뭐 여기 넣어두는 게 좋겠고. 조금 애매하네요 지금. 한번 이긴 게 좀 애매해요. 이겨갖고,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뭐 3부를 맞출 수 있다든가 뭐 이런 거면은 이것저것 해볼만 할 것 같아. 와, 이거 스킬 쓰면 대박이긴 하겠다. 좋았어. 이걸 또 이기나? 전투 구도가 너무 좋은데요? 이게 잡고 한 번 더 모렐로가 터지면, 와, 이래서 사실 나서스한테 모렐로를 쓰는 거겠죠? 와, 5레벨을 한번 이겼습니다. 이거 굉장히 운이 좋네요. 이거는 좀 들고 와야 될 텐데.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이거는 뭐 팔아도 되는데 이거 두 개를 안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일단 이건 팔아도. 지금 노틸러스가 나왔기 때문에 굳이 레벨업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저한테. 그러니까 요술사로서 뭐 베이가 같은 게 일찍 나오면 괜찮긴 하지만, 그리고 깜짝 브랜드 같은 걸 뽑으면 좋긴 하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이걸 3연승을 한다고 레벨업을 안 하고. 모렐로 나서스의 파워인가 이게? 좋습니다.
이 플레이 보면 큰 코 다쳐.
1등은 뭔가요? 역시 정찰대. 정찰대를 많이 가고 요술사가 한 명도 없나요? 그러면 나와야 좋지. 뒤집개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연운을 좀 먹어놓고 뒤집개가 나올 때를 대비해두는 것도 괜찮은 연운 나왔다. 괜찮은 것 같고요.
3템. 이거 쓸 자리는 없어요 지금. 이거 쓸 자리는 없었어요. 그래서 레벨업 한번 눌러주고. 이게 낫냐 저게 낫냐인데 이게 지금 더 낫는가? 템 투자를 해야 되는데 내 생각엔 갑옷 두 개를 지금 만들어주는 게 인피가 있었네요 역시. 방어력 360. 정찰대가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메타상, 그쵸? 메타상 정찰대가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갑옷 두 개를 만들어두면은 무조건 유용하게 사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연승 중이기 때문에 레벨업은 필수일 테고요. 쓰레쉬까지 여기까지 올려줘야 될 테고, 원래는 지금 사바다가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reroll을 좀 아껴주겠습니다. 이성이 좀 많죠? 그러니까 지금 브랜드를 뽑는 거 말고는 그렇게까지 reroll value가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좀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연우는 여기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예핀 여기. 완성템으로 만들 만한 게 사실 한 가지 정도 있는데, 루덴 두 가지 있구나. 루덴이랑 하나는 이온 충격이구나. 이온 충격인데 정찰대가 많아. 100%였어? 끊었고요. 아, 야, 브랜드. 에이. 이러면 이게 필요 없을 가능성이 높네. 잔나는 지금 넣긴 좀 그렇고. 다 뭐 정찰대 띄우고 싶지. 나도 그 마음 이해해. 이 사람들 뒷라인에 들어갔네. 게다가 여기는 반가까지 있어가지고 상당히 아픈데, 아, 이 사람한테 지나? 뒷라인 지금 다 잘렸거든요? 하, 대박. 돌고 도네요.
지금 만들 만한 거 용발? 트위치 같은 거 뺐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나머지 템은 다 나왔어요 거의. 아니면 장갑? 장갑은 근데 먹기가 좀 쉽진 않겠네요. 곡궁이 하나 있으니까 곡궁 하나 더 먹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만, 웬만하면은 이러면 갑옷? 솔라리? 아니면은 수호천사 쪽? 신드라. 여기서 요술사가 들어가면 세지나? 그렇게까지 세진 않는데. 이자를 받고 싶은데 지금 브랜드 이성, 애니 이성 띄워갖고 올리려면 지금 이렇게 해서 이길 애들은 이길 거고 질 애들은 지는 상황이라서. 와, 데미지 없어 미쳤다 이거 진짜.
빼는 연습 좀 해볼까.
요리 소환사 쪽으로
해방시킬 영혼이 지철에 깔렸군.
불 하나를 누굴 쓸지 고민 중입니다. 템 투자는 잘해준 것 같고, 지금 솔라리? 지금 솔라리를 만드는 건 좀 애매하다. 지고 있는 상황이면은, 그러니까 제가 뭐 연승을 못했다든가 상황이 좀 힘든 거면은 아이템을 좀 더 투자한다든가 이럴 텐데 충분히 세죠 지금. 요술사가 지금 비었어요. 그러니까 빈집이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요술사가 빈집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돌리는 것도 있고 돈도 왕창 모으는 거고, 다들 뭐 1티어 되기는 하려고 그러지 다. 이자를 왕창 받는 이유는 8렙 9렙까지 보는 겁니다. 8렙 9렙까지 보기 위해서 이자를 더 많이 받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확률 싸움이죠. reroll을 돌리는 거하고 안 돌리는 거하고. 이건 좀 아쉽네. 엄청난 돈.
가혹한 영.
이러다가 꼭 마지막에 나오던데 말이야.
근데 보통은 요즘은 4파수꾼 쪽이 많이 들어가죠. 8렙 찍고. 이거 8까지 달릴까 합니다. 8까지 달려서 6요술을 맞춘다? 4바드 6요술? 그것도 방법이긴 하네. 레벨로 찍어 누른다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9렙을 달려서 뭐 말파이트 같은 거 뭐 추가한다든가 잔나나 나미 같은 걸 추가한다든가. 레오나에 미친 데미지 없어. 이래도 세다고 아직? 아직 센 게 좀 의아스럽긴 하네. 지금 아직도 센 게 좀 의아스럽긴 하네. 겹쳐서 그런가 애들이? 정찰대가 막 다 겹치니까 애들이 잘 안 뜨는 건가? 아, 데미지 안 들어오죠. 근데 맞다 보면 죽긴 할 텐데. 와, 씨. 이즈리얼이 이걸? 아, 일성이야 아직 그래도. 아유, 수고. 아, 이게 1tier만 가니까 애들이 성장 속도가 너무 느린데? 이거? 애들이?
긴장할
아, 내가 레벨업만 누르는데 나오는 것만 올려도 웬만큼 되는데? 맘 편한데 이러니까 좀 게임이? 물론 제가 이제 덤불조끼를 만들면서 약간 카운터 느낌 나게 좀 조합을 짜긴 했는데 그래도 좀 신기하네요. 아, 근데 이거 방어도가 발동되긴 할 거야. 방어도가 그래서 데미지는 들어오긴 할 겁니다. 여기는 좀 잘 맞췄네요 확실히. 아직은 브랜드가 일성이라 여기가 제일 세네. 일단 제가 지금 필요한 아이템이 뭐가 있죠? 검 괜찮고요. 지팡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연운도 하나 더 먹어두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보시네요 이거. 지팡이 5원짜리 비싼 거? 그래, 비싼 거. 브랜드한테 넣어주자 그냥. 아, 여기서 브랜드가 나왔네. 게다가 레벨업하고 좀만 돌리고 싶은데요 이러면. 이걸 팔아주면 좋.
번지는 들불처럼
요릭이라.
해방시킬 영혼이 지천에
일단 넣어둘게요. 애니 얘는 안 써도 되고, 소환사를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의 차이가 좀 있네.
딱 죽을 만큼 아플 거야.
이건 팔아두자. 브랜드 하나만? 이렇게. 이제는 나서스 팔아줘야 되겠고, 이것도 팔아서 템은 이제 좀 옮겨줘야겠네요. 일단 여기까지 봅시다. 뒤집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이자 1원 정도는 좀 포기하겠습니다. 레오나를 파는 것도 좋은 선택이 아니었을까? 일단 지금은 팔아주는 게 좋겠고, 템 나오는 거 보고 요릭을 살지 말지를 좀 결정을 할게요. 보고 여기서 뒤집개가 안 나오면 다 팔아야겠죠, 왼쪽 걸. 요건 빼고, 그리고 요릭 사고, 여기다가 아니면 지금 뒤집개가 나와도 요술사를 만들기보다 갑옷을 만드는 게 나을 수도 있죠. 안 나왔네. 사야겠지. 수호천사가 나왔네요. 그러면 노틸러스를 좀 앞에 두는 게 좋지 않을까? 체력이 좀 더 많지 않나 노틸러스, 그치? 그치? 파수꾼은 4파수꾼까지 맞춰주는 게 좋긴 한데. 세칸이네. 애니한테 넣어주죠. 빨리 소환하면 애니가 제일 좋으니까. 아이씨, 이건 있어. 쌍서풍이야? 상당한데. 저 옛날 덱이죠?
놀자. 당신을 지켜드리겠어요.
소라카 좋네.
나오는 대로 좀 뽑았습니다. 옛날 덱이 된 이유는 말파이트가 안 나왔기 때문일 수도 있어. 말파이트가 나왔으면 이전에 말파이트가 있었을 겁니다. 옛날 느낌 덱인데 싼 맛에 맞춘 거예요. 다들 뭐 정찰대 가느라고 정신 없어가지고 견제가 전혀 없네요. 치명타? 방어도 많이 깎이긴 하네요. 소라카 삼성이 남았네 이러다가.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다리 여기는 뭐 곧 죽겠지? reroll에 실패했네요. 887 887. 와우. 다음 라운드 레벨업하고 소라카 올리고 아무무를 좀 찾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수정이 있기 때문에 옛날 덱, 불이 들어가는 덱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정찰대 좀 역겹긴 하네요. 정찰대를 몇 명이 가는데 정찰대가 다 남네. 정말 대단한 덱이야. 쌍년눈이 있으면은 무난하겠죠 지금? 제 덱 자체가. 이거 수정맨 좀 볼까? 수정맨. 불이 필요할까? 수정맨이 꼭 이게 낫지 않을까? 그게 아니라 레벨업이 낫겠구나. 맞네. 한 칸 앞으로 빼줄게요. 사거리가 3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아마 3칸까지 다 할 거예요. 바로 칠 겁니다. 저기에 애가 없을 리는 없으니까. 안 돼? 두 대? 그렇지. 아, 치고 나이스. 이분이 체력이 많은 이유는 저랑 안 만났기 때문이겠죠? 아무 좋습니다.
영원히 친구하자.
돈 내 옆에 있어야 돼. 마방이 필요 없죠? 그쵸? 마방이 전혀 필요가 없는 조합들이고요. 소환사가 없기 때문에 요릭은 필요 없어요. 요릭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로. 네, 요릭 2성이니까 얘보다 낫지 않을까? 아닌가? 1성이어도 얘가 나은가? 바다럭스나 좀 뽑아볼까? 이거 자리가 좀 안 좋네. 아우, 언제 죽이냐 근데 이거. 빨리 좀 죽어라. 애니도 좀 모아볼까요? 암살자는 어디다 쓰라고?
딱히. 소라카는 그냥 좋아요. 연운 넣어주면. 일단 소라카보다 스킬을 일찍 쓰는 친구는 없겠죠?
평안히 잠드세요.
빛 나왔네. 이건 필요 없네. 좀 돌려서 마무리를 좀 지워야 되나? 젠나.
폭풍이 다가오네요.
잔나 나오면 써야 되나?
해방시킬 영혼이 지천에 깔렸군.
말파이트가 나오면 말파이트를 쓸 수도 있겠죠? 잔나를 팔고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뭔가 팔아야 되네. 사파수꾼을 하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이게 조금 더 셀 것 같은데. 아이씨, 스킬 씹힌 거 뭐야, 이씨. 아, 이거 진화 스킬 씹혔고? 아, 이런 미친. 말파이트가 나오면 말파이트를 쓰는 게 맞나?
여기까지.
귀찮게 돼. 아무무 이성이라도 일단 띄워야. 말파이트. 아, 이거 선택하기로 했었네. 애니를 팔죠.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내 후광에 말라 비틀어.
타릭은 사둬야 되겠고. 타릭 위치가 조금 안 좋네요. 와, 이걸 쳐? 배치를 바꿔야 되겠네요. 이러면 펼치기보다는 뭉쳐놔야겠다. 타릭이 좀 더 앞으로 올 필요가 있겠고. 이러면 정찰대 입장에서 올 수밖에 없지 않나. 이러면 불은 뺄 수가 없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타릭은 좀 깔도. 암살 무무를 쓰자. 그것도 괜찮네. 지금은 뭐 크게 의미 없겠지. 야, 어디 가냐?
이거 좋아.
만큼 아플 거야.
불 좋네요. 이것도 좋다. 트위치가 AD였으니까. 신지드 이성을 위해서. 암살무무라. 아무의 눈에 타릭의 눈에 차이가 있네. 지옥불?
열기를 안겨드리죠.
트위치를 일로 보냈네요. 근데 잘 이해가 안 가긴 하네요. 가장 먼 곳에 트위치를 두는 건 좋은 플레이는 아니죠, 사실.
영원히 친구하자.
나미. 이것도 일성이네, 생각해보니까. 혹시 놓쳤을 수 있겠네요, 저건.
시간이 다 돼가는군.
신지드 이성이니? 아직 일성이지. 들고 있어야 돼요, 이거 무조건.
시간이 다 돼가는군.
배치는 뭐 신지드 때문에 얽히고 설킬 겁니다, 어차피. 옛날 덱이야, 옛날 덱. GG.